어이 어이 땅꼬마, 우리 팀 세터한테 무슨 볼일이실까? 매니... 아 그러니까 매니... 매니저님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? 맙소사! 어떻게 이름까지 아름답지? 친구요! 꼭 다시 보세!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하이큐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여러분들, 저는 성우 민승우입니다. 이렇게 이번에 하이큐 극장판 끝과 시작에 캐스팅되게 되어서 아, 정말 영광이고 여러분께 이렇게 또 연기와 목소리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는 하이큐 끝과 시작에서 카라스노의 엔노시타 치카라, 음, 육 번이죠. 하이, 이렇게 또 덕력을 인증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네코마에선 야마모토 타케토라 사 번이죠. 음, 굉장하죠. 저는 제 캐릭터를 사랑합니다. 상반되는 두 가지 매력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아쉽게도 이번에는 엔노시타가 많이 말을 하지 않지만 저는 열심히 캐릭터를 애정하고 연구하고 연습하면서 계속 좋은 모습, 좋은 연기 들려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고요. 그래서 또 저 외에도 훨씬 더 굉장하고 다채롭고 대단한 성우진이 함께하는 하이큐 끝과 시작 우리말 더빙판 많이 시청해주시고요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엔노시타! 카라스노! 화이팅! 야마모토 네코마! 아자! 감사합니다.
유월 일일 한 번 더 한국어판으로 만나는 거야.